안녕하세요. 데스티니 차일드에서 바토리를 연기한 성우 김정아입니다.
아니, 참 치고 들어갈 뻔했네요.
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를 했어.
안녕하십니까.
<laughs>
아라한을 연기한 문남숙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세멜리를 연기한 방현지입니다. 반갑습니다.
<laughs> 오늘 처음 봤다고 해요.
네, 그래서
어,
네.
네, 이렇게
서로 인사 나누시죠.
네, <laughs> 선배님 안녕하세요.
샤방샤방한 연지양 반가워요. <laughs>
사실은 저 전속 때 스쿨 땡땡에서 선배님 밥 드실 때 선배님들이랑 그때 한번 예, 인사드린 적이 있었는데 되게 신기했던
스쿨땡땡.
아, 그랬구나.
언니가 신기했어?
연예인이다.
언니가 신기했어?
연예인. 저한텐 연예인이니까요.
아, 언니 연예인이야?
<laughs>
성우계의 연예인?
아,
후배들의 연예인. 그러면 저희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큐! <laughs>
저희 학교가 조금 유난스러워 보일 수도 있겠군요.
누구예요? 이 목소리?
접니다.
이건 또 누굴까?
아!
아시다시피 이곳은 독실한 신앙 위에 세워진 학교랍니다.
아, 너야? 아비가일이 너야?
아, 네.
아, 세멜레.
아, 그냥 이렇게 섞여 나오는구나.
아, 미안.
어,
확실히 교육 목적은 제대로 이룬 것 같네.
우리가 녹음할 때는 그냥 한 명씩 했는데
아니, 세매라고 해야 하나?
그러니까 상대 대사를.
아,
상대 대사끼리 맞춰서 나오니까.
이사장님, 말씀이 지나치시... 어머어머, 그 표정 뭐야?
어머,
아, 그러게?
설마 날
요요하다.
아.
그쵸?
쫓아내시기라도 하시게요?
서로 대사 치는 게 이제 나오는 거예요.
학생 회장님?
음.
이사장님! 나도 우리 학생 회장님만큼이나 이 학교를 사랑한단다.
아, 저희 상대 캐릭터셨군요.
그러니 좋은 말
아, 이사장님 굉장히
<laughs>
얌전히 골라.
섹시한데? 옷.
꽃처럼 단정하게.
난 보라색 머리가 좋더라. 한번 해보고 싶어.
<laughs>
<laughs>
아하. 아하, 이렇게, 아오.
네, 아, 이렇게.
아, 상대 배역이 사실은 누군지도 모르고 그냥 막 쳤는데, 아, 선배님이셨군요.
어,
이런 사이였어?
선배님이신 줄도 모르고.
둘이.
아, 난 배터리.
엘리자벳. 엘리자벳. 맞죠?
너무 요조숙녀 스타일인데 그 안에 이제 강한 악마의
엘리자벳.
어,
기운이, 그리고 늘 상대방한테 존댓말을 하는 스타일.
무섭다.
음.
근데 그 안에 뼈가 있고,
무서워. 무서워요. <laughs> 저는 이사장님이 좀 나이가 있을 줄 알았는데 젊으신 분이시네.
그러구나.
이사장님이 너무, 와, 굉장히 잘 어울리시네요.
젊으시네요? 예? 어떻게 되신 거예요, 이사장님? 네?
오, 원래 이사장이 아니었어요.
아, 음.
아니었는데 갑자기 여기에서 이사장이 돼가지고 열심히 연기했습니다.
그러면 다음 한번 또 우리 엘리자벳 악녀 나오는지 한번 <laughs> 볼까요?
어머, 아직도 안 죽었어? 너무 조용해서 죽은 줄 알았잖아.
머리 색깔이 되게, 음.
흑발과
이런, 엄마가 오셨네.
이건 곰인형인가요?
어,
당신인가요?
허리춤에 곰인형 타고 있나요?
당신이
그들을 죽인 건가요?
나야말로 묻고 싶은 건 어째서 퇴마사
아, 옷을 자세히 본 적이 없는데 옷이
옷이 굉장히
양성소에 반쪽짜리
빨간
야하죠?
차일드들이 우글우글한 걸까?
다 망상가요? <laughs> 어?
반쪽짜리 차일드 같은 게 아니에요.
엘리자벳은 철저히 가리셨는데, <laughs> 어?
굉장히 많이 가렸네.
그 사람들이...
사람이라고?
세멜레는 지금 네,
이게 어딜 봐서
거의 다.
팔로
거의 다.
사람이야.
이렇게 가린 부분 빼고는
너도 참. 생긴 건 예쁘장한 아이가 보는 눈은 한참 떨어지는구나.
예뻐요.
아, 눈도 보라색.
세멜레 예뻐.
건드리지 마.
어우.
변신한 거야?
변한 건가요? 아.
아까는 다 싸매고 있더니 변신하면서 지금 응?
그랬네.
아.
저런 모습일지 몰랐네.
나 같은 괴짜가 또 있었네. 미션 스쿨에 숨어둔 악마라니.
근데 세멜레는 왜 팔을 안 푸는 거예요?
아.
당장 이 학교를 떠나세요. 그렇지 않으면...
이분 대단하신 분인데요?
약한 주제에 멍청하기까지 하네.
아, 세멜레가 왠지 없어서 이렇게 가리고 나오는 것 같아.
잊었어? 난 여기 이사장이라고. 너야말로 착하게 굴지 않으면 봐주지 않을 거야.
이사장이신데 목소리가 참 귀여우시네요.
보통이 아니신데요.
끝.
어.
어머, 엘리자벳 뭐야?
오.
깜짝
일부러
그 옷에 감춰진,
놀랐어.
반전을 위해서 가리고 나왔어.
굉장히,
그러니까 가렸을 때는 엘리자벳, 오픈했을 때는
배터리?
바토리, 크게 숨겨두고 있었는지 몰라.
바토리.
큰 걸. <laughs>
아.
연기를 또 이렇게, 예, 굉장히 열성적으로 했는데.
거의 연기는 안 들리고 이런 매력이 있네요. 이 게임이 <laughs> 그림만 보다가 성우 연기는 안 듣고.
깜짝 놀랐네요. 이미지 캐스팅을 했나? <laughs> 이런 생각을 살짝 하면서.
이미지 캐스팅 당연히 하지 않나? 어?
그럼 뭐 나는 뭐 맨날 뭐 사람 아니고.
어.
<laughs> 넘어갈게요.
네.
이게 무슨...
당신이 입은 교복, 세인트 미카엘 학교의 교복이 맞나요?
말도 안 돼!
신뢰를 용서하세요. 나는 퇴마사 아라한이라고 합니다.
사구나.
날 인간이라고 생각하는 건가?
네, 전 퇴마사입니다.
저한테 원하시는 게 뭐죠?
능력이 있죠.
아비가일 이사장을 퇴마사 국제본부에 고발해주세요.
아, 고발? 나를?
뭐라고?
<laughs>
그자는 인간의 탈을 쓴 악마예요.
뭐라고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야?
세멜레를 이사장 자리에서 끌어내려야 합니다.
나 없을 때.
그래야 내가 공격할 수 있어요.
아.
저 퇴마사를 이용해서 세멜레를 막을 수만 있다면 데레사를 구할 수 있어.
그렇죠. 제가 세멜레를
알았어요. 이사장님을 고발할게요.
정말 고맙습니다.
역시 성숙하고.
이 은혜는 반드시 갚지요.
이건 도박이야. 하지만 데레사를 위해서라면.
아.
아.
그렇습니다. 전 그런 존재입니다.
아. <laughs> 감히 나 없는 자리에서 막 이 사장을 막.
퇴마사. 눈 커지는 거 봐. <laughs>
난 이사장인데 날 고발하겠다고.
어,
눈 커지는 거 봐.
이사장을 없애버려야 됩니다.
근데 제가 나올 때는 되게 민망하고 막 되게 이게 뭐야, 막 이게 무슨 연기야 막 이랬는데 역시 선배님 두 분이 모이시니까 진짜 재밌네요.
정말 고마운데 지금 내가 할 말 잃은 거 알죠?
아, 왜?
말을 못하겠네, 쑥스러워서.
좋다. 아, 재밌다.
<laughs> 재밌네요. 이렇게도 같이 들으니까.
얼른 빨리 더 보고 싶은데요? 너무.
그럼 눌러볼까요?
<laughs> 네.
볼까요?
큐.
엘리사벳?
이걸 원한 게 아닌데 전.
퇴마사
<laughs>
아, 귀엽다.
아라한과는 어떻게 알게 됐지?
엘리사벳, 솔직하게 말해요. 내가 있으니 걱정할 것 없습니다.
너무 불리해. 내가 없는 사이에 학생들이 전부 이사장에게 넘어가 버렸어.
이거 벚꽃 떨어지는 거죠? 너무 예쁘다.
안 돼.
어디서 떨어지는 거야?
이대로 끝낼 수는 없어.
우산에서 떨어지는.
데레사를 구해야 해. 이 사람이 절 협박했어요.
어?
엘리사벳, 젠장!
젠장.
아하. 아하.
<laughs> 젠장. 퇴장.
어.
갑자기 엘리사벳이 나를 배신하는 거야?
어.
전 영원히 착한 아라한이죠?
아, 봐야 알 수 있는.
<laughs> 봐야 되는 거죠?
어.
어허. 어.
결국 이렇게 되는구나.
따라와.
뭐?
걱정하지 마. 잡아먹지 않으니까.
잘한다.
<laughs>
여기는 예배당? 하지만 이 꽃들은 도대체...
음악도 예쁜 음악이네요.
엘리사벳?
<gasps> 누구야?
오.
데레사!
데레사...
엘리사벳, 어서 와요.
데레사 내가 그렇게 간절히 보고 싶었는데.
아리나 선배님.
어떻게...
누구?
박리나 선배님.
당신...
아, 진짜?
투니 7기. 아.
날 알아보겠어요?
당연하죠. 자, 어서 와요.
눈이 엄청 크다.
굉장히 시원시원하게 생겼네.
정말 그리웠어요.
데레사!
그랬구나.
너무 엘리사벳과
데레사가 나의 연인이던 것 같은데.
데레사!
데레사랑 엘리사벳이랑 되게 다르게 생겼어요. 그죠?
이곳에서는 원하는 건 뭐든지 이룰 수 있어. 데레사를 원래대로 돌려놓는 것도 가능하지.
당신 도대체 무슨 생각이죠? 카타콤의 좀비들은 무참히 죽여버렸으면서 왜 데레사에게는...
이런 세계를 봤는데
아, 언니 멋있다.
진짜 좋아요.
나라고 뵐 수 있겠어.
아, 근데 진짜 이거 할 때
세멜레는 학교를 나에게 맡기다시피 하고 매일같이 카타콤을 들락거렸다.
나레이션도 있고 막 연기를 하고 라디오 드라마 하듯이 하게 되더라고
세멜레는 이상하게도 데레사를
언니 멋있다.
보니까.
좋아했다. 하지만 그건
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.
맞아.
학생들도 마찬가지였다. 순진하게도 그들은 세멜레를 사심없이 사랑했다.
아까 그 배경음악이랑 막 벚꽃 떨어지는 것도 어울리고, 아, 진짜 이쁘다.
정말 기묘하고도 아름다운 광경이었다.
그렇게
언니한테
와.
됐네요.
반했어. 우리들의 연예인, 후배들의 연예인.
어머, 정말. 어.
<laughs> 너무 멋있어.
이게 연기를 하다 보니까 확실히 뭐 나이대 이런 걸 생각을 못 하고 라디오 드라마 하듯이 하게 되더라고, 연기를.
나레이션도 엄청 멋지신데요,
부끄러워.
되게 몰입하게 돼, 이렇게.
선배님? 진짜 좋다.
정말.
<laughs>
매력적이야.
우리 후배들 너무, 우리 동생들 <laughs> 최고네요.
스쿨 땡땡 가나요, 오늘? <laughs>
더 좋은 데 갈까 우리?
아, 재밌다.
가도 될까요?
예, 재밌네요.
네.
나와라 악마여!
나 변신했네.
내가 직접 널 멸하겠다.
알아.
정말 정말 곤란해.
이렇게
이렇게 무지막지한 퇴마사는 골치 아프단 말이야.
이사장님! 이사장님!
어머.
엘리사벳! 저 악마를 두둔하겠다면 나도 더는 당신을 무고한 자라 여길 수 없습니다.
내게는 이 학교가 전부예요.
깜짝이야.
어서 물러서세요.
신세를 졌네, 학생회장님.
데레사를 위해서.
예쁘다.
의상도 바뀌었어.
눈이 날 속였군 악마.
이거 다른 사람이 됐죠?
어. <laughs>
그래도 어마어마하네. 보통 퇴마사가 아니었던 모양이야.
그러게, 진짜 보통 퇴마사가 아니죠.
어머, 바토리 너무 예쁜데?
우리 힘으로는 역부족이야.
아. <laughs>
아까랑은 너무 다른데?
이대로는
바토리?
음.
엘리사벳.
근데 어떻게 저렇게 인기가 흐르죠?
유니버스를 이용하면
<laughs>
달랐네.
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 죄를 구하시고
오일? 응? 그지?
바토리? 이건
그지? 인기가 흐르죠?
이사장님, 당신을 도와줄게요.
어, 되게 빛나.
너무 반짝반짝.
세인트 미카엘의 학생들을 구해주세요.
이 학교에서 날뛰는 마구를 깨뜨리고 가련한 중생들을 기리겠다.
음악이 너무 좋네요.
진짜.
무지하게 풀 수 있구나, 아람.
와.
장난 아니다.
누구 마음대로!
뭐 제가 제일 약해 보이는데요? <laughs>
<laughs> 짱짱한데 그래도.
음악이 막 되게 뭐 아라비안 나이트 같기도 하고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네. 음악이 엄청 비트가 너무 좋은데?
맞아. 아하.
이사장님, 이사장님이 오셔서 너무
심장 박동 소리처럼 이렇게
어.
그래서
쿵쿵쿵쿵쿵쿵쿵 흥분되게
좋아요.
이 리듬이랑
만드는.
음,
그
저도 유니버스 구경하면 안 돼요?
음이 너무
유니스?
아.
묘하면서도 신비하네.
신비하고.
저 이사장님 덕분에 행복이 뭔지 알았어요.
띵띠리리. <laughs> 드디어 팔을 푸는 거야?
<laughs>
세밀리? 팔짱을 푸는
내가
어, 불었어.
거야, 드디어? 한번 붙나? 야, 음악 좋다.
아, 오.
아, 너무 좋아요. 딘디딘디딘딘딘딘딘딘.
아니면 노래를 한번 가사를 붙여보시는 건 어때요, 선배님?
노래도 하셔요?
<laughs>
아라라라라라라.
세멜레가 드디어 팔짱을 풀으셨어요.
그러게요.
<laughs>
그런데 생각보다 되게 작은 줄 알았는데.
세멜레 또한.
한번 봅시다 그러면. 나 맞았어.
그랬구나.
아까 이렇게 날렸잖아.
아.
세멜레가.
이런 더러운 악마들, 너희를 평생 잊지 않을 것이다.
진짜로 저주 내릴 것 같은데요?
네?
<laughs>
저더러 이 학교를 맡으라고요?
새삼스러운 것도 없잖아. 어차피 네가 돌봐왔던 곳이니까.
세멜레도 예쁘다.
<laughs>
눈이 어쩜 저렇게.
굴러온 돌이 박힌 돌에게 자리를 돌려주겠다는데
깜찍해.
인형 그야말로 그냥.
왜? 싫어?
하지만 제가 이사장이라니.
이게 느낌이 다 다르게 예쁘다.
아, 진짜.
대리야 대리. 우쭐해하지 말라고.
세멜레가 너무 예쁘다. 너무
<laughs>
다른 생각하지 마.
뭐라 이렇게 영롱하다고 그래.
데레사를 치료해야 하잖아.
알았어요. 당신 뜻대로 하죠.
그래, 그렇게 나와야지. 얼마나 좋아? 꽃처럼 단정하게.
그런 건 그만둔 지 오래예요.
아, 너무 예쁘다. 진짜 예쁘다.
예쁘다, 엘리자벳.
아, 이제 이사장이 예, 가투리가 됐네요.
지금 웃음소리 다 한 번 더 내신 거예요?
아, 너무 예쁘다.
어?
<laughs> 나도 모르게 그만.
하시셨잖아요.
그래서 학생회장에서
<laughs>
이사장으로.
이사장으로
우와.
나는 맞고.
승진해.
아, 저주할 것이다.
<laughs>
<laughs>
네, 이렇게 영상이 끝났는데요. <laughs> 네, 너무 재밌었습니다. <laughs>
정말 이렇게 셋이 모여서 보니까 더 재밌네요.
네.
예.
완성된 걸 보니까 상대방이 어떻게 대사를 줘보다도 어떻게 그거 호흡을 받았는지 그런 것도 같이 볼 수 있어서 좋았고.
맞아, 맞아. 녹음한 지 사실 저는 얼마 안 됐거든요. 선배님들도 혹시 녹음한 지 얼마 안
나 한 2주?
몇 주?
그쵸.
2주 정도?
응.
그랬는데 바로 완성본으로 보다니 아주 재밌네요. <laughs> 보통은 게임 녹음들 하고 나서도 이렇게 모니터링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는데,
재밌게 잘 봤습니다.
게임을 직접 하지 않는 이상.
예, 되게 재미있었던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
예. 근데 이렇게 진짜 데스티니 차일드 메인 스토리가 또 다시 공개됐는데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게임도 재밌게 즐겨주시고 저희 목소리도 많이 즐겨주시길 바랄게요.
<laughs>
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성우
김정아.
방연지? <laughs>
문남숙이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안녕. 감사합니다. <laughs>